오케이. 그쪽이 걔네가 있던 곳이에요. 걔네가 처음 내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왔나봐요.
아,
큰 창고 끼고. 그러면은 프로님 내리신 데로 갔거나 마을로 갔거나. 일단 저 카고팔에 이걸로 갈게요. 카고팔에 사이다로 갈게요.
카구팔의 사이가. 저는 지금 AK랑, 이거 무슨 총이냐, 이거. 아, 하여튼 뭐 총 하나, 샷건 하나 있어요. 더블 배럴인가, 이거? S686.
네, 더블 배럴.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AK 장비 드릴게요. 이 안으로, 안으로. 여기 대탄이랑 소염기. 배율 있어요?
아, 소염기. 배율, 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4배율, 4배율.
소염기 SR 떨궜고, 4배율 먹었고.
마을로 들어갑니다.
네, 아, 저 데퀵 있어서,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일단 갖고 계세요. 아, 여기 M4 있다. 아, 잠깐 버릴게요. M4 쓸게요.
네네.
이거 대탄 남는 것 좀.
아, 아까 그거, 잠깐만요.
아, 제가 갖고 올게요. 여기 터세요.
아, 저 여기 먹을 거 없어요, 지금 당장.
네.
어차피 뭐,
일단 14초 남았고. 아, 얘는 빠졌나? 아, 근데 모습 자체를 못 봤어요.
어디 갔지?
제가 어디서 쌌는지.
아, 내가 챙겼구나. 아, 병신같이.
저 M4 들었는데 M4 parts랑 그 스나 여기 총구 좀 있으면 주워주세요.
네네. 아, 이거 전술개머리판 하나 M416 있다.
자,
아, 근데, 아, 됐다.
감사합니다.
됐죠? 네, 끝.
네네네. 여기 털죠. 조심하면서. 위로 빠졌으려나?
어, 데퀵 있다. AR 거.
그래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이거 지금 끊기지? 네트워크가?
끊겨요? 저는 괜찮은데.
네. 지금 갑자기 막 엄청 끊기네, 이거. 아,
여기 다 털었어요.
오케이. 어디로 나가지?
문 열어놨어요. 여기 AK 총알 있어요. 여기 90발. 제가 문 연대.
아, 98. 구상 하나 주었고. 잠시만요.
이랩조끼 나오면 알려주세요. 남는 거.
2렙 조끼요?
여기 집안에 90발. 여기 차 있다.
전 아예 조끼도 없는데?
아, 조끼 없어요? 예, 차 탔다.
네.
차 타고 가나 본데? 저 조지로 갑니다.
참전?
따라가야 되는데.
알겠다, 알겠다. 한 놈, 두 놈, 컷, 컷.
Wow.
일로 오세요. 킬 파밍 하세요.
Wow, wow, wow.
여기 이름조끼 약간 까진 거 있는데 이거 드세요. 이 시체.
네. 아, 왜 이렇게 끊기지?
여기 AR 보정기 있으니까 드시고요. 여기 카구팔 얘도 있다. 쓰나 쓰시려면 쓰세요.
괜찮아요, 저스나. 어차피 뭐, 있어봤자.
여기 AR 보정기 이거 끼세요. AK면. D 시체.
아, 이거, 잠깐만요. 아, 왜 이렇게 이거,
뭐 문제 있으세요?
네트워크 지연이 계속되네요, 이거. 아, 짜증.
그거는 아마 인터넷 문제일 거예요. 지금 서버는 괜찮아요.
아, M4로 바꿀까?
M4 parts 있어요? 총알 제가 많이 못 드려요. 그냥 AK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요. AK탄은 뭐 너무 많네, 이거. 카고팔도 필요 없고.
아, 가방 공간 부족하세요?
아니요, 가방은 남아요, 꽤. 어차피 AK는 나름대로 풀 파츠라서.
저도 지금 템은 풀템인데 필요한 게 이제 쓰나 소염기랑 총구 딴 거? 파밍하다가 일단 여기 마을 파밍하세요. 제가 데리러 올게요.
네네.
약 많으세요?
무슨 양이요?
약, 힐템.
약!
네, 약.
약이 구상 하나 끝.
구상 하나 끝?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오토바이, 거기 오토바이 보이죠? 시체 옆에.
네. 네네네네네.
파밍 하시다가 아프시면 그거 타고 먼저 가세요. 저기 원까지. 하얀색 원 안에까지. 저는 좀 오후 파밍 하다 갈게요.
네네네.
여기 8배율 하나 남는데 쓰실래요?
8배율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8배율 안 쓰세요? 네, 버릴게요.
네, 어차피 제가 그거까지 쓸 줄 몰라요.
알겠습니다.
M4 전술개머리판 여기 하나 있긴 아, 제가 드렸죠, 어차피.
저 M4 full이에요. 이제 뭐 템 안 주우셔도 돼요. 필요한 게 AR 그 보정기나
AR 보정기?
소음기.
있어요. 보정기 저 있어요.
아, 근데 그거 쓰셔야 되잖아요.
저 뭐 소염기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니, AK는 보정기 써야 돼요. 반동 너무 심해서. 보정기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쓰는 그 정도라서 괜찮아요. 원 와요 이거. 힐템 별로 없으시면 지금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지금 뛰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뛰어갈게요, 뛰어갈게요. 쪽으로.
뛰어가면 좀 그러니까 오토바이 타고 그냥 가세요. 사거리까지.
지금 저 있는 컨테이너 안 터졌죠?
앞에 노란 다시야.
거기 다 터졌나?
잠깐만요. 그쪽 다 털었어요. 제가 거의 다.
다 털었어요?
네, 거의 다.
오케이, 오케이.
딱히 지금 찾으시는 거 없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나무랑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여기 쏠려면
이쪽 집은 이미 한번 털렸네.
어디요? 거기요?
아, 안 털렸구나. 아직 안 털렸어요. 이쪽은.
이거 숨은 것도 있어서
거기 털렸으면 사람 있는 건데.
벌써 일단 문은 닫혀 있는데 아이템이, 아, 털린 것 같다, 이거. 정말 없네, 아이템이 아무것도.
털렸으면 안 되는데.
아, 구상이 남아있는 거 보니까 안 털린 것 같기도.
네, 그럼 뭐 안 털린 거죠.
구상이 두 개나 남아있네요.
아, 저 지금 저 있는 곳 떨어지셔서 파밍하신 거죠?
이게 미끼인가 설마? 네, 지금 저 있는데요. 지금 맵 딱 보시면은 경계선.
오케이.
구상이 있기 때문에 살짝 overfarming을. 제발 네트워크 씨발로봐. 제발 제발. 와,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 네트워크 때문에 이거. 아.
그렇게 심해요?
그러니까 이게 괜찮다가 갑자기 딱 끊어지면은 한 5초 정도 경직 상태.
그게 저도 같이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아예.
처음 찍은 파란핑 제가 보고 들어가시는
그건 서버렉이거든요. 같이 되면은. 지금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인터넷 문제 같아요.
여기가 아예 PC방인데 1060짜리.
아, PC방이에요?
아, 참.
그거 그냥 그러면 PC방 서버 문제예요.
네, PC방이야, PC방.
파밍해야 돼.
서버 안 좋은데요. 안 좋은 거.
5탄 30발 죽긴 주었어요, 하나.
네, 감사합니다.
온다 온다. 자기장 실로 온다.
일단 구급상자를 하나 쓰고,
짱이요.
일단 바로
여기 가다가 집 좀 터졌어요?
몇 개 정도요? 몇 개 정도? 지금 제가 있는 요쪽 집 두 개인가 밖에 안 털었어요.
지나가야 돼.
아, 지금 저 있는 곳.
어디 보자. 안 털었어요, 그쪽은. 제가 알기로는.
자기장 타고 충분히 이동하자.
쟤네가 털었나? 여기 문이 열려 있는데.
그리고 W 방향에 소음기.
아씨, 잘못. 일단 거기 사거리 보고 계세요. 거기 좀 위험해요.
노란 핑 말하시는
사람 많은 곳이라.
아, 네트워크, 씨발. 아, 족같다.
PC방 어디 싸구려 있는 데 가셨나?
아니요, 여기 그 안암역에, 그 뭐야.
이름 뭐예요? B1?
그냥 이동하는
로엘.
아, 로엘.
그 옛날 포근해.
로엘은
느낌인데
근데 딱히.
네, 저도 글로 갈게요. 거기 사람 없죠?
제가 보기엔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7탄 한 20발만 줄 수 있으세요?
7탄 아예 35발 이거. 어차피 저 지금 좀 있어가지고 이거 다 소모품에 죽음.
네. 키 빨고 템 나누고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잠깐만요. 아, 씨발.
키트 빨게요. 시간 없어서. 실템 뭐뭐 있으세요? 상자랑 뭐 그런 거.
지금 구상 2개 끝? 그 정도?
그게 끝?
잠깐만요. 아씨. 왜 이 개지랄이지 이게?
네, 타세요. 일단 타세요. 지금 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어, 막 걸어간다.
아, 잠깐만요. 아, 이게 지금 안 타는 게 아니고 못 타는 거예요. 끊겨가지고.
앞으로. 지금 빨리 타셔야 돼요. 오히려 가지 마세요.
미치겠다 이거. 아, 근데
근데 아람에 쓸만한 데가 B1?
B1이 어디예요?
어디지? 정확한 위치는 몰라요. B1 많이 가던데.
아, 여기 괜찮은데? 나쁘지 않던데.
근데 네트워크가 그래 너무 걸리는데요. 보니까 걸리실 때마다 앞으로 쭉 뛰어요.
아, 이게 가끔 가다가 한 판 걸리면은 이렇게 오질나게 걸려가지고. 이거 끝나고 제가 컴퓨터 한 번만 재부팅 할게요.
한번 재부팅. 네네네.
예.
재부팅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원 안에까지 들어갈게요.
지금도 지금 전 안 보여요, 아무것도.
그래요?
지금 괜찮다가
다만 괜찮으면 저한테 말씀 주세요.
야,
제가 여기 왔습니다.
일단 밀타를 넘어서 쭉 들어가시면.
쿠킹님 목소리 작아요. 안 들려요.
더 작아요?
아, 이제 됐어요.
네.
괜찮으시면 말씀 주세요. 그럼 차 멈출 테니까.
바위, 바위, 바위.
예, 지금, 그러니까 이게 막, 예, 지금은 어쨌거나 괜찮아요, 확실히.
오케이. 아, 일단 빠르게 템 나누고 움직일게요.
괜찮다, 안 괜찮다, 괜찮다, 안 괜찮다 하네.
아, 큰일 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끝나면 말해주세요.
네.
끝나고 저 재부팅 해야 돼서 잠깐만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상자 2개 있다 그랬죠?
예, 상자 하나 버리고, 잠깐만요.
여기 상자 1개 드시고요. 진통제 1개 갖고 가세요.
아,
네, 왼쪽에 떨궈 놨어요.
이제
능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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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선.
상자를 써야 되겠구나, 내가.
상자 여기 제가 바닥에 떨궈 놨어요. 진통제랑.
예, 진통제, 상자 다 일단 바닥에 떨군 거는 먹어.
진통제도 지금 하나 빠셔야 될 것 같은데.
7탄.
바위로 있어.
예.
네, 네.
진통제도 지금 하나 먹.
상자 그럼 지금 몇 개예요?
지금 상자 2개 땡.
상자 한 개 더 가지고 가세요.
레도사는 같은 거 필요 없으시죠?
네, 저 뭐 배율은 다 있어요.
배율이 없어.
끝. 아, 5탄 30발. 5탄 30발.
일단 오세요. 저기 차 지나간다. 이거 오면은 딸게요. 멈췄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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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로마. 뭐가 문제지?
킬. 여기
정말 참 킬을 쉽게 하시네요.
7탄 많고 카구팔 4배율, 2배율, 레드 도트, 데킥.
앞에
여기 그러면은 여기 에너지 드링크 한 개 가져가세요. 여기 뒤에 떨궈 놨어요. 여기
네네, 레드.
됐는지 잘.
아, 미쳤네, 이거. 또라이 새끼네, 이거.
그거 멈춤 가야겠다 그럼.
저 그냥 4배율 말고 2배율로 써도 될까요?
네, 뭐 그러세요? 아,
4배율 뭔가 어색해서.
레드 존. 그럼 산 정상으로 갈게요. 노란 핑으로.
하나 기절.
네, 잠깐만.
일단 타세요.
왼쪽?
어디 가세요? <laughs> 계속 들어가네.
아, 왜 개지랄이지, 이거? 아, 씨.
유키님 비연이시죠 지금? 일단 이거 <laughs> 멈추면 오토바이 타세요. <laughs>
아, 여기서 제가, 아, 미친. 여기서 제가 진짜 한 3년, 4년 동안 다니면서 이번에 여기가 리뉴얼을 딱 했단 말이에요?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어. 예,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아, 진짜, 하,
일단 타세요. 타면 데려다 드릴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일단 고. 미치겠다, 진짜.
너무 끊기는데? 거기 자리를 재부팅해도.
아, 이거 재부팅 하면 괜찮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뭐
아, 이거, 이런 적이 정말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게 피방에 사람 많으면 그렇거나 아니면 특정 자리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까 솔큐 할 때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게 그리고 배그가 게임 이거 모드마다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렉 걸리는 게 있고 안 걸리는 게 있고. 좋은 데는 뭐 다 상관없는데. 여기 문 열린 건가? 터진 건가?
아,
아, 열려있다. 노란색 박을게요.
네.
앞에 차 보이죠?
아니요, 안 보여요. <laughs>
배율이 없어.
됐다. 아, 내렸는데.
다시 타요. 어차피 갈 거예요.
잠깐만요. 아, 왜 이래.
다시 타세요. 다시 타세요.
아, 개지랄이야.
아, 일단 저 노란 핑으로 오세요.
저를 버리고 가시는. 네네. 아, 재밌다, 정말. 배그 꿀잼이다.
아깝다. 아까 차 타고 한 명 기절시켰는데.
듀오 할 때도 이지랄이어서 한번 진 적 있는데.
문이 열린 건가?
친구랑.
터졌구나. 왜 이렇게 레드 존에 터진 문이 많지? 아, 아니네, 열렸네. 쟤네가 털고 내려갔나 보다. 여기 이 집에 있죠? 이 집 안으로 들어오세요.
네, 잠깐만요.
여기 카구팔. 뭐 카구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거의 아까는
맘도 안 돼.
미쳤네. 집 안에 문 닫고 계세요. 제가 밖에서 짤 테니까. 어디가 어디가.
차 못 탄 거야?
제가 남쪽에서 올라오는 애들 짤게요.
네.
아,
집 안에 누워 계세요.
잠깐만. 내려가요.
누워, 씨발놈아, 누워!
없는 것 같아요. 원 보니까 절로 가야겠다.
아, 오늘따라 정말 배그 족같네, 이거.
저기 집 밀죠? 지금 총 AK에 뭐예요?
잠깐만요. 아, 스팀도 다 꺼버려야겠다. 혹시 모르.
스팀 끄면 안 돼요.
아, 스팀 끄면 안 돼요?
스팀 끄면 게임 꺼져요.
헐.
끄셨어요?
껐는데.
이제 꺼질걸요?
아, 이래서 게임이 꺼지는구나. 어? 안 꺼지는, 아, 더 끊기는구나.
밀배 많이 내린다.
안 꺼졌어요? 원래 꺼지는데.
어? 안 꺼지는데?
와, 밀배 엄청 많이 내리는데?
그럼 일단 일로 오세요. 원래 스팀 종료하면 게임 아, 그게 창 닫은 거 아니에요? 스팀 종료한 게 아니라?
와, 밀배 개 많이 내렸어요.
아, 창만 닫았구나.
아, 예. 타세요, 타세요.
아, 씨발, 타고 싶다.
가야 돼요, 지금.
됐다, 탔다. 어.
로저는 4명이서 높게 너무 좁아서 땅덩어리가.
아, 근데 지금 밀기 위험하니까 그냥 여기 산에 있을게요.
솔직히 대충 하다가 그냥 건물 줘도 되겠는데?
오토바이로 밀긴 너무 위험하고.
막 한 4팀 떨어졌거든요?
왼쪽에 총소리. 아, 여기가 더 위험하구나.
아,
여기 내림.
애들이 없나 본데? 뭐지? 왜 안 보여? 애들 보이나요?
여기 계세요, 그냥. <laughs> 연결. 카구팔 오른쪽 저기 W.
근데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요.
산 위에서 온 애들 인지 제가 볼게요. 포친키랑
네.
집 쪽이랑 딴 데 봐주세요.
아,
아, 갑자기 렉 걸린다. 다 저기 있는데?
네.
포친키 그 위쪽 있잖아요. 북쪽에 원 걸리는 곳.
네네.
그쪽에서 총소리 되게 많이 나요.
아, 이쪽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거기.
지금 초반 렉 아닐까요?
혹시 모르니까 저 뒤에서 온 애도 볼게요. 앞에 봐주세요. 집이랑 사람 있는지. 앞에서 들리는데?
어?
여기 집에 있나 보다.
거의
여기 오른쪽.
큰 소리다, 큰 소리, 이거.
예, 그 방향.
문 열고 파밍할게요.
그 330, 330. 집 안에 있나 봐요.
예.
카구팔 소리 같은데.
네, 애들 있을 수 있어요. 애들 수 있는 거 조심하시고.
이거는 아까 그 원쪽 거기고.
확인, 확인. 멈출 때까지 볼게요.
못 봐가지고.
아, 허리야.
아, 나 밖으로 나왔어. 나무 뒤였는데. 왜 이러지?
솔직히 안에도 있나 보다.
일단 옷 버려야겠다.
거기 누워 계세요.
시끄러워. 내가 뭘.
저기 사람 있다. 하나 한 명 오는 중.
근데 피가 이렇게 깨물 하나 먹었어요.
킬.
이 같이 들고 계시죠?
집 쪽에서 나오는지 봐주세요.
네?
예, 일단 보고는 있어요.
와, 저 집 붙어야 되네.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아, 이거 되려나?
예, 다들 빨리 빨리 털죠. 내가 볼 땐 이거 검문소각이야. 검문소 해야 돼.
아, 제가 생각을 좀 해볼게요.
Holy shit.
이제 차는 타면 안 될 것 같아요. 오토바이라서.
Holy shit.
예.
먼저 가서 자리 잡으실래요?
일단 달려보죠, 한번.
여기 원 안에 도로 끝에 언덕에. 아, 그럼 집 안에 있는 애한테 존나 맞을 텐데. 이거 이제 원이 아파서 원 맞으면서 하는 플레이는 안 될 것 같아요.
비 언덕 계속 다 털고 계시는 거예요? 맞아? 어디부터 터신 거예요?
저기 언덕에서 계속 싸운다.
일단 이렇게 되면 뛴다.
저희 있는 데까지 오실래요? 쏜다 누가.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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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확인.
개이 새끼들.
카구팔이다. 아, 지나가는데.
안 돼! 지금 끊기면 안 돼.
아, 저기 쐈구나. 머리 맞았네. 저기 아까 그 오른쪽 큰 소리 난 집 있잖아요. 거기 쐈거든요. NE 방향.
예. 어, 쏜다, 쏜다, 쏜다.
무빙 치면서 무빙 치면서. 제가 정확한 위치를 몰라서.
안 돼.
사이가랑
지금 끊기면 안 돼, 씹새끼야!
괜찮아요. 이제 원할까 들어왔는데 멈춰서 여기 딴 데, 딴 데.
아, 됐다, 됐다.
딴 데, 딴 거. 어디가, 어디가. 그 집 밀게요?
아니, 왜, 잠깐만.
아니요.
야!
저기 있다.
야!
이쪽 털어요.
야, 정신 차려!
이쪽? 지금 아니
아, 미친놈아.
저기 위쪽에 두 놈.
뭐요? 일단은
아, 제발, 제발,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개새끼야. 씨발.
아, 노란 핀, 노란 핀.
오케이. 저기 저희 위에 S에 두 명.
아, 근데 마신님 다 털겠네.
거기 마을 쪽 째줘요.
에. 제가 죽으면은 이제 여기서 쏜 거예요. 아, 죽었네. 집에 있구나.
아, 집에 있네. 아, 좆됐다. 이거 양각인데?
두 대 봐야, 두 곳 봐야 되는데. 저쪽으로 돌았고 한 명. 여기도 카구팔이 있네.
아, 걔 미치겠다, 이거 진짜.
삼각이다. 집안에 AK 1층인 것 같고 이쪽으로 두 명 돌았고.
먹어버렸다 소음.
일단 이렇게 된 거 저는 빠르게 그냥 재부팅을 하겠습니다. 게임을 나가서.
AR 소음.
네네.
먹어버렸다 소음기.
가야 될 곳이 한두 곳이야.
아, 그거 반품됐어요?
와, 씨, 원각 보는 거 봐라.
유통기한 다 지났다고.
아, 씨발, 진짜.
저 줘요.
저쪽으로 왔네. 이 새끼인가?
제가 개머리판 있으니까 형 저한테 와요. 저랑 총 바꿔요.
아, 이 씹새끼 어디 있는 거야?
아, 그러게요. M16이라도 쓰실래요?
아, 여기 1평집에 있었나 보네.
저 가고 있는데요? 도착했는데? 잠깐만요.
오.
형 AK는 어디 있어요? 아,
여기서 스쿼드 하시는 거예요?
잠시만요, 저 게임 중이라서.
아, 다 기다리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 필요 없어.
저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늦었어. 파밍을 좀 더 빨리 했어야 했는데.
좆됐다. 아.
여기 대용량 퀵드로우 SMG 있다. 저 들게요, 제가 이거. 근데 여기 스카 있다. 스카 쓰실 분. 아, 나 써야겠다. AK 쓰실래요? 여기 총알, AK 총알 좀 있는데.
오케이.
이게 왔나 보네. 저기 위에. 아니, 저 4배 있어, 4배 있어, 저 4배 있어. 나오고 가겠다.
오케이, 1등.
어? 마신님 일로. 이거. 어때? 제 마음 느껴졌어요?